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왁스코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부탁드리고요. 저희 코인 소통방이 있습니다. 다같이 자유롭게 대화하며 여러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고요. 입장 조건이나 비용 전혀 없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왁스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2,700억, 순위로는 128위에 위치해 있는 코인이고요. 거래소는 국내외 다양하게 상장되어 있고 거래가 되고 있지만 주로 업비트에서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왁스의 scam 지수는 C등급으로 좋은 등급을 받았는데요. 커뮤니티에서 A를 받았는데 개발자의 소통 부분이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인식적인 부분이 떨어져서 거래량 역시 적은 편이라 좋지만은 못한 점수를 받았는데요. 개선이 된다면 B 이상의 등급도 가능해 보입니다. 쟁글의 crypto 평가 항목에 들어가 보면 왁스는 종합점수 70점 A등급으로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예상 재무지속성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참고하자면 이더리움이 AA 등급입니다. 왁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 왁스는 2017년 설립 이래 NFT의 왕이라고 불려왔고요. 실제는 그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는 NFT 대왕코인입니다. 그 외에도 SSO, OATH, RNG, marketplace, API 등 NFT microservice 인프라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왁스팀은 2015년 디지털 아이템 거래를 위한 trading bot 솔루션 큐피스킨즈로 시작하였으나 2018년 이후 탈중앙화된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블록체인 사업으로 전향하였습니다. 설명은 이쯤으로 간단하게 하고 최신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빗썸이 7월 18일 11시 가상자산 staking 서비스 왁스를 출시했다고 공지했습니다. 빗썸 스테이킹은 서비스 이용 동의 후 가상자산을 보유만 하고 있어도 거래 및 입출금의 제약 없이 매일 1, 2율에 해당하는 수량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앞서 왁스가 NFT의 왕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랫동안 NFT 거래량이 655만 이더로 전년 총 거래량 460만 이더보다 42% 증가했다고 합니다. 현지 시간 기준 5월 27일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난센에 따르면 주간 NFT 구매 wallet 수는 26만 7,408개로 주간 NFT 판매 wallet 수보다 3배가량 많았다고 하는데요. 앞서 기관용 NFT custody 업체인 베리틱의 스테판 홀저 CEO가 다보스 포럼에서 NFT가 암호화폐보다 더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NFT 접근성을 단순화하면 상용화를 촉진할 수 있다면서 친숙하고 손쉬운 인터페이스를 갖춘 NFT wallet 및 custody 서비스 제공업체가 game changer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NFT는 작년 여름부터 폭발적으로 거래량이 증가했지만 작년 11월부터 올해 2월까지 현저하게 감소했던 추세였습니다. 다시 4월 중순부터 시장이 회복되면서 NFT 거래가 지속 증가 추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NFT의 흐름을 타고 코인의 시세도 오를 것이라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왁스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작년 NFT의 상승 막바지인 11월부터 피보나치를 적용했을 때 0.236 구간이 370원 정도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지표상으로 stochastic, RSI와 MACD도 상승하는 추세에 있지만 과매수로 보이는 상황은 아닙니다.
또한 매물대 자체도 단기로 보면 현 구간에 많은 물량이 쌓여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현실적으로 반등만 제대로 나와준다면 단기간에는 400원가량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기대가 되지만 최근 매집봉도 보이지 않고 거래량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미 100원 근처에서 강한 저항을 맞고 반등이 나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바닥은 아니더라도 발목 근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분할로 접근하셔도 괜찮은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으로는 소통의 한계가 있다 보니 조금 더 빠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 투자자들끼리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는 무료 소통방이니까요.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정보 공유도 같이 하고 자유롭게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